퀄리스포츠 엑스트론 슬림 배터리 원 플러스 원 한정 이벤트. 오백 와트의 고출력 허브모터에 이십 인치 세미 팻 타이어, 그리고 전후방 풀 서스펜션 장착으로 힘좋고 편안한 승차감의 자토바이 엑스트론 슬림. 기본 장착되는 삼성셀 이십 암페어 배터리에 더하여 이십 암페어 배터리를 하나 더, 총 사십 암페어의 국산 배터리가 장착된 자토바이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립니다. 추가 장착되는 배터리를 소비자 판매 가격 육십팔만 원이 아닌 원가 수준의 가격 사십만 원에 브라켓까지 무상 제공하며 최대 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자토바이를 내 손에. 이 세상 어디에도 없었던 퀄리만의 특별한 배터리 원 플러스 원 이벤트. 사십 암페어 삼성셀 배터리 자토바이를 백팔십구만 원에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. 최고급 사은품 오 종에 더하여 삼월 구매 고객분들께는 뇌울림 도난경보기까지 무상 장착해드리고 있으니 엑스트론 슬림은 꼭 바이시클 스토리지에서 다가오는 봄, 배터리 걱정 없는 즐거운 라이딩을 즐겨보세요. 구매 및 시승 그리고 매장 위치 문의는 하단 유선전화로 부탁드립니다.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. 서두르세요.